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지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야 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잘라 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손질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말로 말미암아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 버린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서 태워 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내 제자가 되면 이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아멘. 네, 우리 예수님 말씀 중에 가장 유명한 말씀이 이 포도나무 말씀이죠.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함께 읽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요, 어디에, 어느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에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가 사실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어디에 위치하냐면 최후의 만찬 쪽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게 마지막으로 만찬 베푸시고, 그리고 그 와중에 유다한테도 이렇게 너 가서 너 할 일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예수님께서 발도 닦아주시고 뭐 요런 와중에 이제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이 뭐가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나가면 초점을 어디다 많이 두시면 그 8절 말씀이에요. 뭐에 초점을 두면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그래가지고 열매를 많이 맺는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은 사실은 열매를 많이 맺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오히려 열매를 많이 맺으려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1절부터 7절까지는요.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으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강원도에서 잠시 있을 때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을 봤어요. 그리고 <laughs> 서울에서 살다가 제가 무슨 농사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근데 가끔 이렇게 몇몇 분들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드리는 게 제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들어드리는데 그분들이 좀 그런 얘기를 하세요. 특히 강원도 쪽은 좀 특별한 게 있어요. 이렇게 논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 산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주로 이렇게 수입을 올리는 건 그 산에서 나오는 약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아주 많은 거를 차지합니다. 이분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농사라는 게 뭐를 많이 거두려고 할수록 망가진대요. 그러니까 그 논에 많이 저기 하려고 농약을 주고 비료를 주고 이렇게 할수록 점점 소출이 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꾸 이제 급하신 분들, 그리고 뭔가 좀 쫓기는 분들, 뭐 농가 부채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쫓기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를 주긴 주는데, 이렇게 10년 단위로 딱딱 끊어서 보면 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주 좋은 논이 있고 좋은 산이 있대요. 그래서 이게 뭔가요? 그랬더니 이분 말씀은 그냥 그 벼를 많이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땅을 그냥 잘 쉬게 만들고 좋은 땅 만들려고 하면 열매는 많이 맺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농사의 비결은 뭐를 많이 거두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것이 잘 자라도록 가꾸어 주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좀 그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자꾸 무슨 일에 성과를 잘 내려고 그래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렇게 성과를 거두었는데 과연 그 결과, 그 열매를 우리가 잘 누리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많이 거둘수록 또 빨리 거둘수록 대부분은요, 내 것이 되는 것이 작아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소중한 건 뭐냐면요, 그것을 만들어내는 과정 같아요. 그 과정이 어떤 과정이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과정보다 더 중요한 건요, 무엇이냐면 본질적인 겁니다. 오늘 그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열매를 많이 거두라 그러잖아요. 그럼 열매가 뭘까요? 전통적으로 <laughs> 교회에서는 이것을 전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틀리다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그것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생명을 놓아서 이렇게 계속 영위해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한 생명을 많이 맺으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은 그 생명을 내 속에 충만하게 갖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사람이 창조될 때가 그렇게 됐어요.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온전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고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것이 반드시 결과적으로 생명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그 취미가 있어요. 특별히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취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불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 옥상이든 아니면 베란다든 이렇게 의자 하나 딱 갖다 놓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뭡니까? 그 옛날 우리 드럼통 있잖아요. 그걸 조그맣게 만들어서 거기다가 장작을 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그 나무를 이렇게 넣어서 불을 피는 걸 보고 멍하니 밤새도록 해보면서 그 불을 쬐는 게 요즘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아주 유일한 힐링 프로그램의 취미로 이렇게 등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에 불을 떼는 이 취미를 왜 사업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냐면요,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단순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나무에 정말 장작을 잘 떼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불을 막 여기저기 붙이려고 나무를 돌리고 돌리면 돌릴수록 거기서는 연기만, 아주 매운 연기만 이렇게 막 나요. 그런데 나무를 정말 잘 이렇게 붓고 연기 없는 불을 피우기 위해서는요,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보조적으로 하는 건 뭐냐면 공기가 그 속에 잘 들어가도록 공기가 들어갈 공간만 만들어주면 불이 잘 타요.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이 막 복잡하잖아요, 하루 종일. 그리고 이렇게 운동하러 나갈 시간도 없으니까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본인 집 베란다를 가든지 아니면 옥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서 내가 너무 많은 걸 하지 않았나. 그리고 내 속에 어떻게 하는 것이 공기가 들어오는 통로인가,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밤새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불을 쬐면서 힐링하는 그 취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그거예요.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그것을 많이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가지에서 막 잎사귀를 많이 내고 많이 내는 그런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와 딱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포도나무에서 올라오는 양분과 그 힘으로 인해서, 그 생명으로 인해서 열매는 자동적으로 많이 맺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부목사 있을 때 사역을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미얀마 와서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부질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했던 사역 스타일이 빨리 뭔가를 하고 싶었어요. 담임 목사님도 성격이 워낙 급한 분이라 빨리 결과를 내야 되고 빨리 뭐를 계속해서 뭘 만들어내야 되는, 그냥 맨날 제 사역이요. 그냥 사무실에 앉아서 끊임없이 기획하고 끊임없이 뭔가를 조정하고 그렇게 해서 한 8년, 7년을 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는 그 당시로서는요, 결과가 있었다라고 저도 만족했고 많은 사랑도 받았어요. 그런데 미얀마 와서 가만히 이렇게 지나간 일들을 이렇게 보니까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 일들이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일들은 교회에 필요한 일이었지만 제가 진행하는 방법이 틀렸던 겁니다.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있으면요, 정말 주님의 성령이 그 안에 소통하시도록 만들어 놓게 하면 정말 주님께서 그것을 자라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미얀마 양곤에서 조금 이렇게 급변하는 틈 속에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도요, 열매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요, 초점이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가 내는 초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의 그 생명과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자연적으로 열매를 맺어 갈 것입니다. 예전에 배를 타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엔진이 좋고 요즘 선박들이 다 좋잖아요. 그런데 가장 좋은 지혜로운 선장은 그 조류에 배를 올려놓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조류에 올라간 배는요, 어떠한 좋은 엔진을 단, 더 많은 엔진을 단 배보다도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더 안전하게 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가 무엇인가를 노력하는 것도 귀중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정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왜 예수님께서는 참 포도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그건 이유가 있어요. 이 유대교 안에서 특별히 이 랍비들, 율법학자들이 가리키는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모든 나무 중에 가장 키가 작은 나무가 포도나무인데 그 가장 작은 포도나무가 식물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제일 볼품도 없고요. 포도나무 정말 볼품 없거든요. 키도 가장 낮아요. 모든 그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다 작고 자잘합니다. 그런데 그 포도나무가 가장 귀한 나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가르침 위에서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삶이 보잘것없어 보였습니다. 무기력해 보였고 정말 무능력해 보였어요. 그것이 십자가였잖아요. 때리면 맞았고 그리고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보잘것없고 그런 평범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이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이요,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고 주일 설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아직도 그런 소리 하십니까 하고 볼품없는 소리 같아 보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뭔가 뒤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진리고 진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라는 것은요, 내가 정말 볼품없어 보이고 정말 낮아 보이고 무기력해 보이고 무능력하지만 이 가르침이 진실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떡하라는 것입니까? 나와 함께 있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15장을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16절부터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포도나무 비유의 마지막은 이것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거하잖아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기도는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 그 포메이션을 유지하는 것이 신앙적인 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지혜입니다. 어떤 분은 정말 노력하고 뛰어다니면서 열매를 거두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지혜로운 분들은요, 그렇게 정말 열심으로 사신 분들은요, 어느 순간 눈에 띄입니다. 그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저는 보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심방 갔더니 그분이, 목사님, 저는 어디에서 돈이 나올지가 보입니다. 많이 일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거기 가서 딱 기다리고 있고 거기서 준비하고 있으면 그게 딱 됩니다. 너무 옛날같이 이제는 안 뜁니다. 그런 말씀하신 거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그래요. 하나님 주신 복이 그래요. 우리에게 눈에 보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셔서 오늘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17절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주보에는 없어요.
그런데요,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의 그 포도나무에 가지인 우리가 붙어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래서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딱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그 앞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우리가 붙어있고 우리 속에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가끔 무엇인가 결과물을 많이 만들어내고 빨리 만들어내기 위해서 탐욕으로 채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앞부분에 있었던 것이죠. 열매를 맺지 못한 나무는 하나님께서 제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탐욕이 아니라, 욕심이 아니라 여러분, 사랑을 품으십시오. 그 사랑이 오늘 우리의 눈을 밝게 띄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러한 말씀을 들을 만한 자격이 있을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 말씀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벌어지는 가르침이었다고요. 그 자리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조금 있으면 가서 예수님 팔아넘길 가룟 유다가 있고요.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제자들가 있고요. 조금 있으면 무서워서 다 도망갈 제자들이 있고요. 조금 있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나는 그냥 물고기나 잡으러 가겠다고 한 그러한 실패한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얘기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과연 사랑할 만한 자격이 있을까요? 좀 애매하죠. 그런데 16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자격이 없고 볼품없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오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여라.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하는 일들, 그 환경들이 사랑할 만한 자격이 안 돼 보이고 조건이 안 돼 보이지만 우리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그 사랑으로요, 입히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요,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으로 물을 준 곳에는요, 사랑의 열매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되는 삶의 시작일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구하고 기도하고 이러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의 열매 그리고 정말 넘치는 은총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수고를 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주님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욕심으로 흘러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거룩한 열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거룩한 열정이 사랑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을 사랑하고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사랑하고 내가 지켜야 하는 이들을 사랑하고 때로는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사랑하기에 하나님 모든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열심의 지혜를 더하게 하시고 그 지혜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을 담아 이야기하는 모든 말들, 그 사랑을 담아 일하는 모든 손길들, 그리고 그 발걸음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총의 열매들이 가득 올라 피어나 우리 가운데 평화가 넘쳐날 수 있는 복된 삶, 오늘 하루의 삶, 그 삶의 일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